안녕하세요. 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철도투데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살펴볼 노선은 어떤 노선이죠?
서해선 KTX 되겠습니다. 취재는 박규호 기자가 다 해놓고 저한테 이제 떠넘기는데 녹화 날 기준으로 이제 즐거운 소식, 반가운 소식이 좀 있었습니다.
<laughs> 예. 경부선과 서해선을 직결하는 사업이 기재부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다는.
예. 조사 대상에 선정됐다는 거죠.
네, 조사 대상
예타를 통과하면 언제 착공하는 겁니까?
통과하면 2026년 착공,
2026년 착공해서 개통은요?
2030년 개통.
2030년 개통. 그러면 이제 2030년에는 서울 용산역에서 출발하는 KTX를 이용해서 서해선을 타고 이제 충남까지, 심지어는 익산까지, 나아가서는 뭐 전라도 여수까지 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이 얘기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도로 살펴볼 예정인데, 예타 조사 대상에 들어갔기 때문에 경부선 고속철도하고 서해선을 직결하는 거잖아요.
네. 예.
향남 부근에서.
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크게 서해선 KTX 네 종류가 가능하죠.
그렇죠.
그렇죠. 일단 용산에서 이제 출발하는 KTX가 가능하고 서해선.
네.
두 번째는 이제 신안산선. 이거 여의도에서 이제 출발할 텐데 이 신안산선이 서해선 일부 구간을 공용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여의도에서 출발하는 서해선 KTX 가능하고, 세 번째는 저 일산에서 네, 예, 다니고 있는데
네. 네, 일산에서 지금 일반 철도가 다니고 있는 서해선 라인 구간으로 쭉 내려와서
맞습니다. 신안산선이 이제 2025년 개통하기 때문에 이제 동시에 일산발 KTX도 2025년에는 가능하다.
예.
마지막으로는 이제 2025년, 이게 제일 빠르죠.
예.
2025년에 이제 그 인천발 KTX가 개통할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경부선을 타고 오다가 서해선으로 갈아탈 수 있기 때문에 네 번째 서해선 KTX 되겠습니다.
예.
네, 먼저 그러면 서울발 KTX 달려보겠습니다.
네.
용산역에서 출발하죠.
네, 용산에서 출발해서
용산역에서 광명까지는 똑같습니다.
네, 경부선 라인으로 내려옵니다.
경부선 타고서 그대로 내려가죠. 네, 쭉 내려갑니다. 네, 향남까지 내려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향남, 네.
네, 향남 부근에서 이제 저렇게 이제 서해선하고 연결하는 거죠.
예, 여기가 이제 서해선 부분이고
예, 직결. 평택 안중이고요. 충남 합덕, 예, 홍성, 예, 충남 도청 소재지입니다.
합덕, 홍성까지 이어집니다. 네.
예, 이게 이제 1단계죠.
예, 그 서울발 그 서해선 KTX 1단계 사업이고요.
예, 서해선 KTX. 예, EMU 320이 달리겠죠.
네.
160 내지는 320이.
예.
서울 사람들은 편하겠습니다. 충청도 분들하고.
<laughs> 48분 걸립니다. 용산에서 홍성까지.
48분이요. 서울에서 홍성까지. 이제 홍성에서부터 저 내려가는 구간이 장항선인데, 장항선을 지금 복선 전철화 하고 있잖아요.
48분. 네.
저건 언제 공사가 끝나죠?
2026년 완공입니다.
2026년. 그럼 이제 2026년에는 이제 저것도 가능하다는 얘기네요.
네, 근데 이제 어쨌든 경부선이랑 서해선이 직결이 돼야 되니까 네, 2단계 사업을 진행했을 때 30년에는 어쨌든 익산까지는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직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예. 익산까지는 가는 거네요.
네.
그 나중에는 이제 익산에서 더 내려가면 안 됩니까?
네, 익산에서 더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죠?
전주로 네.
아, 내려갑니다. 예. 저게 전라선이죠.
네, 전라선 부근으로 이미 직결이 돼 있습니다. 저기는.
예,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바로 내려와서 전주로, 네,
예. 전주 지나서 이제 남원 지나서 이제 구례 곡성 지나서 순천해서 여수 엑스포.
순천까지, 엑스포역까지 이제, 네.
여수 밤바다. 박규 기자가 꼭 여수 밤바다에서 좋은, 네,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 꼭 나중에 꼭 2030년에 <laughs> 네.
아, 저 아무 말 안 했습니다. 네, 2030년에 전체 노선을 보여주는 거네요.
네.
용산역에서 2030년에는 출발하면은 경부 고속선으로 갈아타서 이제 광명 지나서 향남 지나서 이제 홍성으로 해서 이제 익산으로 와서 여수까지.
예. 네. 그래서 광명 지나서 네. 홍성으로 해서 익산, 여수까지.
2단계, 3단계는 빨리 끝나기 때문에 그 경부선하고 서해선 직결, 그게 관건인 거죠.
네. 예, 그게 핵심인 거고, 요번에 이제 기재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 선정되면서 네, 어쨌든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그것만. 예, 예. 네. 예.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아, 네, 축하드립니다. 박규 기자 열심히 취재했는데, 아, 뭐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쉽게도 익산에서 저쪽 그 목포 쪽으로 가는 노선은 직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저는 네.
네, 거기는 직결을 굳이 안 해도, 예, 환승해도 되고요.
네. 뭐 환승해서 내려가든 이렇게 네.
예, 환승해도 되고, 목포, 광주 이제 송정 방향이나 이쪽 나주, 이제 무안공항, 목포 이쪽은 이미 경부 호남선 KTX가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인천발 KTX도 2025년에 다닐 거기 때문에 그쪽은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네. 네. 네.
드디어 이제 충남 서해안권 저쪽에 이제 광역 그 고속철도망이 구축된다는 점에서 대한민국의 획기적인 어떤 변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네. 예. 네.
우리나라 고속철도의 특성을 보면 지역 간 이동 시에 고속철도가 깔려 있는 경우에 교통수송 분담률이 대략 한 60% 정도입니다.
예.
평균.
아.
고속철도를 깔아주기만 하면은 시민들은 이용한다는 거죠.
네. 네. 타고 다닌다는 거죠.
예, 그렇죠.
네.
기후위기에도 좋고 극복에.
그죠.
이제 올라가는 거네요.
예, 인천선인데.
전라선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전라선도 지금 직선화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더 빨라지겠죠. 예, 익산부터 여수까지를 직선화하고 있습니다. 장항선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026년 준공할 예정입니다.
네.
복선 전철화, 예, 직선화하면서 복선화하고 동시에 전철화 세 가지를 하고 있어요.
그 복선 전철화하고 하는 사업. 네.
1타 3P.
예.
예. 아, 이런 말 써도 되나요?
그래서 올라가서 <laughs>
예. <laughs> 죄송합니다.
흥분했어요.
네.
예타 통과됐다는 바람에.
<laughs> 통과가 아니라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아, 통과가 아니죠. <laughs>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적당히 하세요.
<laughs> 다시 올라가는 노선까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서해선 1번 KTX. 예. 아, 요거 신안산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해선 KTX도 완전 예.
이것도 대심도 철도고 고속철도고 궤도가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종착역이 기점이 여의도입니다.
네, 여의도고 그 다음에 신안산선은 2025년 4월 개통으로 지금 네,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거고요.
예. 아, 빠르네요. 목표로. 아, 그러면 좀 늦어질 수 있겠네요.
네.
네. 2025년 하반기쯤으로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겠습니다.
<laughs> 하반기쯤. 네.
일단 신안산선 노선을 좀 보고 설명을 해드리죠.
예.
신안산선은 두 갈래 Y자 노선입니다.
예.
예, 저렇게 영등포로 와서 도림사거리, 신풍, 대림사거리, 그 다음에 구로 디지털 단지, 그 다음에 저 독산은 새로운 독산역입니다.
여의도에서 출발해서 영등포 구로 디지털 단지.
경부선 독산역이 아니고요.
예.
신안산선 독산역 되겠습니다.
예.
시흥사거리, 예, 석수는 1호선이고요.
수.
광명역은 KTX 광명역인데 맨 왼쪽에 붙습니다.
네,
네, 붙고 목감으로 내려가서 이건 이제 그 한양대 안산까지 가는 신안산선 지선 되겠습니다.
아. 네.
제1지선. 이거는 이제 KTX랑 서해선이 연결되는 게 아니라 저렇게 중앙에서 끝납니다.
네.
한양대까지 가서.
네. 네.
저게 이제 안산 분들, 수도권 저쪽 분들의 서울 진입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신안산선.
신안산선 1구간이 되겠고요.
예, 1지선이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지선이죠. 지선.
네.
똑같습니다. 저기까지 오는 것은.
그래서 시흥시 사거리 지나서 석수, 그다음에 광명까지는 똑같이 오고요.
네. 예, 이렇게 광명역 KTX까지 똑같고 여기서 시흥시청으로 빠집니다. 예, 예, 저렇게 이제
학원, 그다음에 매화역을 지나서 시흥시청역 쪽으로 빠집니다.
예. 신안산선 시흥시청역 광명역 구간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점으로 내려져 있는 거는 서해선 공용 구간입니다.
네, 서해선 공영 구간이고 원시까지 내려오죠.
예, 원시까지, 그러니까 시흥시청역부터 원시까지는 이제 서해선 공영 구간인데 이제 화성시에서 요구하는 게 뭐냐면은 이걸 더 내려달라.
네. 네. 네.
화성시까지 돈 내겠다.
네.
그러면 이제 신안산선이 서해선하고 완전히 연결되는 거죠.
네. 그 원시에서 홍성까지 이을 수가 있죠.
네네. 홍성에서부터 여의도까지 가능하다 얘기입니다.
예.
저희는 이제 왼쪽 거 좀 점선 보시면 됩니다.
네.
시흥시청역에서 원시까지는 지금 다니고 있잖아요, 서해선이.
원시까지. 네.
이 서해선이 이제 신안산선하고 공용하는 구간인데 이걸 더 내려달라는 거잖아요.
예.
화성까지. 그러면 이제 홍성에서 여의도 가는 이게 가능하다 이거죠.
예. 네, 그 KTX 열차만 집어넣으면 그 여의도까지.
그렇죠. KTX 열차를 집어넣어도 되고 마음 있잖아요. 마음 ITX 마음이도 집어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신안산선으로 들어갈 열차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그 전동 열차도 대략 한 시속 150km 정도 달릴 거예요.
네, ITX 마음. 네.
네.
예.
KTX 마음이를 투입하면 여의도에서 홍성을 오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장항선 이게 끝나면 여의도에서 익산도 신안산선을 이용해서 다닐 수 있는 거죠.
네, 2026년에 홍성 이남의 그 장항선이 복선전철화되고 직선화되면은 익산역까지 갈 수 있고 익산에서 또 여수까지 또 갈 수 있는 노선이 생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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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뭐 박규호 기자 마음대로 막 철도 다 그래요, 그냥. 아, 돈이 많으신가 봐요.
<laughs> 그렇게 열차만 투입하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습니다. 열차만 투입하면은 이미 노선은 직결돼 있다.
네.
이게 신안산선을 이용한 두 번째 서해선 KTX가 되겠습니다.
서해선 아까 광명역을 지났잖아요.
네. 아, 그거 제가 설명 잠깐 해드린 게 뭐냐면 시흥시청역 구간하고 광명역 구간은 이제 경강선 공용 구간입니다.
네. 네.
경강선이 2028년쯤에 개통할 예정이잖아요. 그걸 공용한다는 차원에서 시흥시청역에서 광명역 구간은 경강선 공용 구간이기도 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얘기를 못한 게 있는데 요 세 가지 사업. 첫 번째는 다음에 할 일산발 서해선 KTX, 두 번째는 인천발 서해선 KTX.
서해선 KTX, 네. 인천.
오늘 한 거는 이제 용산발, 여의도발, 이렇게 서해선 KTX 두 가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예, 철도투데이 다음에 더 풍부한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